네, 유년부 공과 십일 과 목사님이랑 함께 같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눴던 말씀은 야곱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한번 살펴봤는데, 야곱이 이제 에서를 만나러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또다시 약속하셨다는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보았죠. 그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면서 주제랑 가스펠 링크, 성경의 초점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주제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백성이라는 뜻이에요. 가스펠 링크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성경의 초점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있나요? 아무것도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을 막을 수 없어요. 아, 우리 한번 생각해본 거를 다음 장을 넘겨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다음 질문에 대한 답이 적힌 단어 상자에 손가락을 짚어보세요. 한번 집은 손가락은 다시 뗄 수 없으니 어떤 손가락을 먼저 집을지 주의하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 그것보다는 우리 문제에 대한 답들을 한번 쭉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찾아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어, 없다고 생각하고. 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가봅시다. 자, 야곱의 할아버지가 누구였나요? 자, 야곱의 할아버지, 우리가, 어, 족장 이야기를 처음 봤을 때 봤던 사람, 바로 아브라함이었죠. 이 번, 아브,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무엇을 맺었나요? 목사님 약속이라고 표현했지만 조금 더 어려운 단어로 우리 뭐라고 얘기하죠? 언약이라고 얘기했죠. 자, 야, 세 번째, 야곱의 형은 누군가요? 붉고 털이 많은 사람, 에서였죠. 자, 세, 네 번째, 야곱은 에서에게 무엇을 훔쳤나요? 무엇을 훔쳤나요? 복을 훔쳤죠. 다섯 번째입니다. 자, 다섯 번째, 야곱이 복을 가르쳤을 때 에서의 기분은 어땠나요? 어땠을까요? 바로 화가 났겠죠. 여섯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어디로 갈 때가 되었다고 하셨을까요? 바로 고향이었죠. 자, 일곱 번째, 누가 야곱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갔나요? 야곱과 함께 간 사람 바로 야곱의 가족들이었죠. 자, 야곱과 씨름했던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었고요. 어, 그 씨름하던 와중에 어디를 다쳤을까요? 그렇죠. 엉덩이뼈를 다쳤습니다. 마지막 야곱의 새 이름은 바로 이스라엘이었죠. 요렇게 여러분들이 답을 적으면 맞는 겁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림 암호를 풀어 빈칸에 채워보세요 라고 나와 있는데 그 밑에 힌트를 보니까 그림의 첫 글자를 한번 찾아봐라 라고 나와 있었죠. 자, 하나님이 야곱의 트죠. 야자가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머리인데, 어, 곱슬머리죠. 곱이니까 곱. 야곱의 이름을 자, 트럭이 보여요. 트럭을 보이는데 익스프레스라고 써있고 이사이사라고 적혀있으니까 뭘까요? 그렇죠. 바로 이삿짐 센터의 트럭이죠. 이. 자, 그 다음에 스케이트, 어, 스케이트, 어, 스케이트, 날에 있는 스케이트 신발이죠. 자, skates. 자, 라디오죠. 여러분들 라디오를 잘 못 봤을 건데 이건 라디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많이 타는 거 뭘까요? 엘리베이터죠. 자, 그러면 어, 목사님 한번 따라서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 주셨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어, 목사님이 얘기했듯이 어, 뭐, 무슨 뜻이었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혹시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중에 어떤 것을 믿고 있나요? 혹시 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저런 것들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을 하고 옆에 색칠 공부까지 잘하면 오늘의 공과는 끝나도록 하는 겁니다. 자, 어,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 우리 다음 주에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